힘드세요? <laughs> 중량 좀 다루고 텀을 좀 적게 할게요. 왜냐면 제가 다이어트 중이라서. 네네. 저는 운동은 하겠는데 제일 힘든 게 계속 한 7, 8끼를 너무 부지런히 먹지 않으면 체중이 너무 빠져요. 그게 너무 스트레스예요. 그러니까 먹기 싫은데. 좋아요. 여덟, 아홉. 그러니까 지금 이 부분이 핵 스쿼트 할 때 지쳐서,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조금 쉬고 계셔야 돼요. 오늘 네네 수고하셨습니다.
먹어볼래요?
응.
어때?
맛있어.
진짜 맛있지? 깜짝 놀랐어. 아니 이게 어울릴까 싶었는데 어떻게 이런 맛이 와, 완전 크림새우 진짜 제대로 달달한 크림새우.
크림새우 맛 난다.
한 입 더 줄까요?
응. 처음에 너무 커서 입 벌리는데 한참 걸려.
아 그랬어? 맛있겠다.
냠냠냠냠냠. 초장.
초장? 오케이. 아 초장도 맛있다.
냠냠냠냠냠. 와, 느낌 완전 다르다.
맛있지? 완전 다르지?
된장 되게 맛있죠?
마무리 뭐 줄까요?
응. 뿌링.
뿌링 역시. 아 다음에 뿌링클 <laughs> 시키면 소스 한 두세 개 사놔야 되겠다.
먹었어요.
맛있다.
벨트를 차는 거는 허리 보호 때문에 차는 역할도 있는데 그건 적고요. 복부의 압력 때문에 차는 거예요. 벨트를 안 차고 이런 고중량을 다루면 배꼽 탈장이랑 여기 가랑이 서혜부라 그래서 서혜부 탈장이 좀 많아요. 운동선수들 다 허리가 안 좋나 이렇게 허리 보호대를 하고 하지 하는 질문 되게 많아요. 저도 이제 개인 SNS에 왜 하는 거냐고 허리 좋으신 것 같은데 정답을 말씀드리면 복부의 압력 때문에 하는 거예요. 이제 안 아플라고. 그러니까 이 핵 스쿼트는 발판이 움직이지 않고 레그 프레스는 발판이 움직이는데 발판이 움직이지 않고 고관절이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구조여서 그런 구조는 안쪽도 많이 쓰이지만 바깥쪽 위주로 발달해요. 여기가 좀 나오고 싶어 하는 분들은 근데 안쪽이 너무 많으면 좀 생활이 불편하거든요. 자꾸 쓸려요. 그러니까 바깥쪽 이쁘게 약간의 곡선이 있어야지 이뻐요. 위에가 많으면 좀 살 같고 아래쪽 여기가 좀 풍성해야 되니까 무릎이 작아 보이는 효과를 줘서 오히려 이제 신체적으로 좀 아름다워 보이게 관절은 작고 근육 형태가 약간 볼륨감 있는 대부분의 대중들, 일반 분들은 그런 형태로 나오는 걸 원하셔야 돼요. 이거는 스모 선수들이 앉는 것 같은 느낌이라 그래서 스모 스쿼트예요. 이 상태로 덤벨을 잡은 상태에서 개구리처럼 앉아서 그대로 일어나서 이것도 중앙이랑 바깥쪽 이 부분을 공략하는 거거든요. 이 부분 운동이에요. 항상 근데 몸에 가깝게 덤벨을 유지하고 거리를 유지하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전완이라 그래요. 이 부분을 상완이라고. 전완이 허벅지 안쪽에 스쳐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잡아주시고 바닥에 닿을 때까지. 하나, 둘. 무릎은 이게 100%인데 100%를 피면 안 돼요. 95%만. 다섯. 무게가 여기 실려 있다고 생각해요. 여기를 눌러서 앉아. 그렇지. 여섯. 힙 위주의 운동인데 여기에 디테일을 좀 만들고 풍성하게 만들기 좀 좋은 운동이에요. 스모 스쿼트를 잘 안 하시는데 여자분들이 좋아요. 스모 스쿼트는. 허벅지가 많이 안 굵어지면서 힙을 발달할 수 있는 스쿼트예요. 그러니까 무게가 거의 위에 두는데 아래에 두는 것만으로 힙이 많이 릴렉스되고 많이 수축해요. 토할 것 같은 게 좀 대부분은 아닌데 정상적인 현상이에요. 뇌로 가야 되는 혈액이 하체 운동하면 일로 많이 뺏기거든요. 그래서 약간 편두통 시작하면서 울렁울렁이게 돼요. 좀 한 10분 정도 앉아 계시면 괜찮으세요. 오늘 네네 수고하셨습니다.